미래의 모듈러 주택, 인간과 공간의 공진. 공간은 인간을 담는 그릇이 아니다. 공간은 인간과 함께 호흡하는 또 하나의 생명이다. 과거의 주택은 거주하는 장소였지만 미래의 주택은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될 것이다. 그 진화의 중심에 바로 모듈러 주택이 있다. 모듈러 주택은 단순한 조립식 건축이 아니다. 그것은 인간의 삶과 공간의 리듬이 서로 맞추어가는 과정, 즉 공진의 건축이다. 삶이 변화하면 공간도 변화한다. 인간이 이동하면 집도 이동한다. 고정된 벽과 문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과 생활 패턴에 따라 다시 조합되고 다시 살아나는 유기적 공간이다. 이 변화는 기술의 진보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. 그 밑바탕에는 인간의 오래된 욕망, 자연처럼 변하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삶에 대한 꿈이 깔려 있다. 산은 계절에 따라 옷을 갈아입고 강은 물길을 바꾸며 흐른다. 미래의 집 또한 그렇게 살아있는 생태적 존재로 우리 곁에 머물 것이다. AI와 IoT로 지능을 부여받은 모듈러 주택은 인간의 감정과 생활 리듬을 읽는다. 따뜻함이 필요할 때는 빛을 낮추고 고독이 찾아올 때는 음악을 건넨다. 그 안에서 인간은 소유가 아니라 공명을 배운다. 집이 나를 이해하고 나는 집의 숨결을 느낄 때 비로소 인간과 공간은 하나의 생명처럼 진동한다. LH와 삼성전자가 이 길을 함께 가는 이유는 단순한 산업 협업이 아니라 기술이 인간의 삶을 어떻게 감싸 안을 수 있는가에 대한 철학적 실험이기 때문이다. 그들의 시도는 주거의 미래를 짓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형식을 새로 설계하는 일이다. 미래의 모듈러 주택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다. 당신은 어떤 공간 속에서 살아가길 원하는가? 그 질문은 곧 당신은 어떤 인간으로 존재하고 싶은가? 라는 물음으로 이어진다. 결국 집은 인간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된다. 변화하는 집 속에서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으로 성장한다. 미래의 주거혁명은 콘크리트가 아닌 공진의 철학 위에 세워질 것이다. 그곳에서 인간과 공간은 더 이상 주인과 사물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울려주는 하나의 공명체가 될 것이다.